이 불완전 타동사에서 7번, 8번 예문에서는 좀 조심하세요라고 나와 있는데 뭐 딱히 조심하라 그러면 괜히 막 우리 막 예외적인 거 외워야 될 것 같고 그런데 기본을 가지고 정말 우리가 이해한 걸 가지고 다 해서 다 해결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. 봅시다. 뭐 설명 보지 말고 예문을 보자고요. 그 언어 장벽은요. 동사 찾았잖아요. Kept them silent지. 이렇게 되면 이제 눈에 보여. 이게 구조가 이렇게 이어지니까 아, 그 언어 장벽이 그들이 침묵하게 했습니다. 언어의 장벽으로 인해서 그 사람들은 말을 못하게 그 사람들이 지금 silent 한 거죠. 말 그대로 they were silent라는 의미가 여기서는 분명하게 드러난다는 거예요. 목적어에 보충 설명해주는 요 silent. 그런데 8번을 보니까 아무도 can't take them away from you. 그것들을 너에게서부터 뭐 가져갈 수 없어. 뭐 이런 얘기 앞에 딱 나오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문장이 you can keep them. 너는 그것을 지킬 수 있어. 뭐 간직할 수 있어. Silently in your heart예요. Silently라는 것은 분명히 ly 붙어 있으면 얘를 우리는 뭐라고 불러? 부사라고 부르는 거지. 우리 문장에서 했습니다. 품사, 부사가 문장 속에서 할 수 있는 역할은요? 없었습니다. 그렇지. 없다고 나와야지. 문장 속에서 문장 성분으로서는 하는 역할이 없죠. 부사가 주어합니까? 부사가 보어하나요? 부사가 목적어 못하거든요. 그래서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했던 거예요. 품사와 문장 성분 간의 관계. 왜 이렇게 여러분들 나름대로 필기를 해두라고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. 그러면 부사는 도대체 무슨 역할이냐? 동사와 좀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어요. 동사를 꾸며준다고 생각하는 게 기본적인 역할이에요. 물론 동사만 꾸며주는 건 아니지만 가장 기본적인 역할은 누구랑 관련이 있는 거야? 동사랑. 그래서 너는 그것들을 너는 이게 지키는데 말없이 지킨다는 거죠. 지키는 그 동작을 수식, 꾸며주는 게 부사예요. 어디에다가 너의 마음속에 말없이 그냥 지킬 수 있어. 아무도 너에게서 그것들을 빼앗아갈 수 없을 거야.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이죠. 근데 다시 비교해보면 여기에서의 silent는 형용사기도 하고요. 형용사가 지금 목적어랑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다는 것은 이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 준다라는 거죠. 그죠? 여기다가 그러니까 뭘 쓰면? Silently라고 쓰면 돼, 안 돼? 땡! 부사는 보어로 쓰이지 않습니다.